안녕 안녕 나는 승배야. <laughs> 안녕하세요.
태우와
혜성입니다.
승배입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이 다섯 명에서 미니 체육대회를 한번 해보려 그래요.
홍차입니다.
와!
<laughs> 아, 한 세 가지를 일단 게임을 할 생각인데, 도균이는 심판, 심판 겸
와!
심판하겠습니다.
제 카메라 잡아줄 거고, 우와성 대 찬과 배가 팀이거든요. 우와성 대 아 배와 찬.
배와 배, 배, 배와 차이 났지 않나요?
그래서 배와 찬으로 해서 종목이 뭐뭐 있었죠?
배화찬에 배화찬.
아, 이어달리기.
이어달리기. 그리고 두 번째가 신발 멀리 던지기.
신발 멀리 던.
그리고 세 번째가 병뚜껑 멀리 보내기. 이렇게 세 가지를 할 거고, 만약에 진 팀은 뭐 할 거냐면은, 지금 저기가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는 얼음물보다 차갑다 하거든요. 입수로 할까요? 등목으로 할까요? 입수. 입수? 입수예요?
잠깐만요.
니네가 말했다?
갑니다.
야, 우와성 빠뜨리자 진짜. 아, 씨발.
이럴 때 심판이 있는 겁니다.
아, 들어가세요. 아, 어디 가야 돼요? 아, 진짜 이 새끼 확실해.
이게 이렇게 붙였어요. 근데 아예 아니에요.
아, 여기, 아, 여기 있었잖아.
여기 걸쳐 있었어요.
에이, 개똥아지다 진짜.
장외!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첫 번째 승리 배와 찬.
갑니다. 준비. 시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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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당이라고요!
아, 개새끼야. 아니, 재미로 하자는 건데. 아니.
우와성 승!
마지막 게임은 이제 말하대로 병뚜껑 날리기거든요. 이건 뭐 설명 필요 없어요. 그냥 멀리 나간 팀이 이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 번 타자 최혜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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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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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재밌게 하자.
뭐야, 씨.
어!
뭐야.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일단 괜찮아.
일단 일단 밀면 돼. 일단 밀면 돼. 일단 레오 났어.
어, 일단 괜찮아.
야, 좋아.
일단 레오 났어.
최종 딜. 재경기를 하고 우리가 졌을 때 우리는 오늘 저녁에도 빠지고 내일 오전에도 빠져.
예.
너네가 졌을 때는
둘 중에 한 명 빠지는 걸로 하고 둘이 멸망전. 아, 해, 해, 해.
끝났어요.
해.
아니 왜 해야 되냐고 씨발.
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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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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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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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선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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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방이야.
어, 어. 와, 와, 알겠어, 내가 알겠어.
저희가 기회 드렸잖아요.
네.
똑같이 저희도 여기서 진다.
네. 아, 지면 지금 입수.
두 번 입수할게요.
아, 오케이.
대신 우리가 이긴다. 한 번, 아,
우리도 아니 우리도 멸망전에서 그러면 할게. 그렇게 이제 끝.
그렇게 합시다.
이제 끝.
그러면 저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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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와.
와! 와! 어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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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발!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
어, 빨리 갑시다 이번엔. 우와!
와. 와.
와!
빠르다.
큐 돌리고 있어?
아, 물 너무 차가운데 이거 어떻게 빠져?
너 여기 목까지 들어가야 된다.
한 대요.
아!
두 대요. 세 대요.
와! 어! 와, 얼음장이야. 와, 진짜 얼음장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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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워. 아우, 발 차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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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아.
야, 이거 선배 이거 해라.
야, 웬 좀비가 걸어오냐? 야, 워킹데드냐, 씨발. 야.